민족고대여 깨어나라. 부정선거에 침묵하는가. 민주화만 외칠 때 좋았지. 그런데 민주화의 근본인 선거가 훼손되고 4.15 부정선거가 발생했는데도 침묵하는 이 못난 고대생들아. 민주화를 외칠 수 있었던 것도 부정선거 없는 나라에서는 가능했던 것이야. 그래, 그대들이 그토록 원했던 민주화가 부정선거를 획책하는 세력이 설치는 나라였던가. 그래, 그 잘난 민주화가 오늘날 4.15 부정선거를 할 말이 없다. 과거 군사정권 앞에서 그토록 외쳤던 민주화 투쟁정신이 오늘날 4.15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왜 이토록 침묵하는가? 4.15 부정선거에 침묵하는 고대여 수치스럽지 않는가? 그대들이 그토록 투쟁했던 군사정권조차도 부정선거는 저지르지 않았다. 이 뻔뻔하고 추한 얼굴들아, 왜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침묵하는가? 좌파 정권은 이번에 정권이 바뀌면 그들이 죽을 것을 알기에 또다시 부정선거를 할 것은 자명한데, 부정선거에 온 국민이 침묵하고 있으니 나라의 앞일이 걱정됩니다. 오호 통지라, 이 일을 어찌할꼬.